아, 오지호 허정은 커플. 박신혜 씨와 커플 같은 경우도 좀 보고 계신데 요즘 뭐 눈물샘을 너무나 자극하고 있는 예, 커플이죠. 우리 정은이 자주 나오네.
네, 그리고 세 번째 커플은 대한민국뿐 아니라 전 세계를 앓게 했죠. 태양의 후예 송중기.
송중기 송혜교. 아시아 최고 커플에 이어서 2관왕입니다. 축하합니다.
네, 네 번째 커플은 좀 투박하지만 순수한 만큼은 정말 최고인 커플 같습니다.
자, 아름답습니다.
네, 이상을 굉장히 바라보고 오신 것 같은데 월계수 양복점 신사들의 차인표 라미란 커플.
자, 송송을 유혹하는 차라 커플이죠. 차인표 라미란 씨. 본인이 하늘 받아서 더 좋아합니다. 라미란 씨. 워낙에 이상을 목표로 했었거든요. 축하합니다. 정말 부부 같으세요. 예.
네, 다섯 번째 베스트 커플은 아츄. 예, 월계수 양복점 신사들의 현우 이세영 씨입니다.
네. 아츄 커플. 현우 이세영. 풋풋하고 예쁜 사랑 보여주고 있죠? 잘 어울려요. 남자가 좀 끌려나가는 그죠? 네.
네, 축하드립니다. 여섯 번째 커플도 있는데요. 하반기 우리를 너무 행복하게 했죠. 구름이 그린 달빛의 박보검, 김유정 씨.
박보검, 김유정 커플. 자, 오늘은 예, 박보검 씨 혼자 참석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 베스트 커플을 발표하겠습니다. 아, 멋진 군복 로맨스를 보여주셨습니다. 태양의 후예 진구 김지원 씨입니다.
네, 김지원 씨. 자, 오늘 또 진구 씨가 목이 좀 아픈 관계로 예, 혼자 참석을 했습니다. 네, 우리 인교진 씨, 송혜교 씨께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박보검 씨, 예, 축하합니다. 자, 2016년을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훈훈하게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아, 정말 훈훈합니다.
유정이 덕분에 이렇게 예쁜 상 받을 수 있었고요. 또 예쁘게 잘 만들어주신 감독님과 또 촬영 감독님, 조명 감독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유정이 얼른 완쾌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박보검 씨도 김지원 씨도 참 잘 어울리시네요.
네.
두 분이 이렇게 서 계신데도.
네, 감사합니다.
예, 조만간 또 작품으로 또 만나시면 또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너무 영광입니다.
저도요.
예, 좋습니다. 자, 저희가 그 영상을 준비를 해봤는데, 제 맘대로 안 깨있더라고요. 예, 키스씬, 예, 베스트 3를 저희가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보시고, 누가 1위일까요, 여러분? 박보검 씨 세고요, 송중기 씨 세고요. 예, 좋습니다. 자, 지금부터 키스씬 베스트 공개합니다.
真行，他们。